코스닥 인터플렉스 쇼크, 결국은 IT 부품주 휘청했다. 아이폰X에 공급한 부품 품질 문제 조사설로 하한가, 다른 중소형 IT주도 급락. 자, 이거는 공매도가 급증했다, 이런 얘기 드네요. 그죠? 글쎄요, 인터플렉스의 어떤 내용들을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 그 실적이 깨질 것이다. 4, 4분기 실적이 당연히 안 좋아질 것이다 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어찌됐든 이거를 애플 측에서 어찌됐든 책임을 전가하지만, 책임을 전가하는 내용이에요. 사실은 책임을 전가하는 내용이지만 그걸 사실처럼 애플 측에서 굳혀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실적이 안 좋아질 것이라는 우려가 4, 4분기 실적은 당연히 깨질 것이다 하는 그런 내용들을 지금 찌라시로 돌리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뭐 당연히 빠진다고 봐야 되겠죠. 그죠? 예. 단타거리는 될 수 있을 거예요. 이게 하한가를 갔기 때문에 오늘까지도 만약 급락이 좀 나와준다면 단타거리 제공용은 되겠지만 결국은 이제 그 자사주 매입 기업 주가.